울진군 건남면 염전해변 왕피천 하류에 나왔습니다. 저기 낚시하고 그 유튜브 낚시 유튜브가 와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영말 형님, 그리고 저쪽에 어, 토박이 횟집 형님. 어, 물이 어제 뭐 막힐 듯 하는데 오늘 많이 내려갑니다. 야, 근데 티가 엄청 많습니다. 어, 학꽁치. 이야, 이거 얼마 만에 보는 학꽁치야 이게. <laughs> 예, 도대체 얼마 만에 보는 학꽁치입니까?
다 빠져버리고 안 된다.
예?
그래가지고 그 상품만 가고 있는 거예요.
전초망. 야, 학꽁치를 하네. <laughs> 야,
따라가, 너무 따라.
그거 좀 작네. 아, 이게 중사요리.
따라 이 정도 돼야 되는데.
그렇지. 한 두 마리 빼고는 다 잘래. 세 마리 정도. 자, 오늘은 사요리가 오랜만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자, 이것으로 울진군 건남면 왕피천 하류에서 카드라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